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용단을 건너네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릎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레반 논에서부터큰 하수브라데에 이르는 햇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까지 너의 지경이 되리라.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중모세가 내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행하고, 죄로나 우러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물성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행하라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내가 형통하리라. 내가 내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백성의 유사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3일 안에 너희가 예우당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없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이민니라 하라 여호수 아가 또로우벤 지파와 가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에게 일러가로 뒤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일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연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요단이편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고 여호와께서 너희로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게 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을 얻게 되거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편 해돋는 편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의 모세를 청종한 것같이 당신을 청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면 무릎 당신의 시키시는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는 자 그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당신은 마음을 강하게 하시며 담대하소서. 눈의 아들 여우수아가 시트임에서 두 사람을 정탐으로 가만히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함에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혹이 여리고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몇 사람이 땅을 탐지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라합에게 기별하여 가로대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온 땅을 탐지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가로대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로 서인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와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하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에게 미치리라 하였으나 실상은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길로 나루토까지 따라갔고 그 따른 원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두 사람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아 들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땅 백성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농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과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의 연고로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섬대하였은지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섬대하여 나의 부모와 남녀 형제와 무를 그들에게 있는 모든 죄를 살려주어 우리 생명을 죽는 데서 건져내기로 이제 여호와로 맹세하고 에게 진실한 표를 내라. 12절에 포함되어 있음. 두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우리의 이의를 누설치 아니하면 우리의 생명으로 너희를 대신이라도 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에서 줄로 달아내리오니 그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따르는 사람들이 너희를 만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 사흘을 숨었다가 따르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 길을 갈치니라. 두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우리로 서약케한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리온 창에 이 붉은 줄을 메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비의 가족을 다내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내 진문을 나서 거리로 가면 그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저에게 누가 손을 대면 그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내가 우리의 이의를 누설하면 내가 우리로 서약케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라합이 가로되 너의 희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따르는 자가 돌아가도록 사를 거기 유암에 따르는 자가 그들을 길에서 두룩쳤다가 만나지 못하니라. 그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넌 누냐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와 와서 그당한 모든 일을 구하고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온 땅을 우리 손에 붙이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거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높다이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사람들로 더불어 시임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서는 건너지 아니하고 거기서 유숙하니라. 3일 후에 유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 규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 곳을 떠나 그 뒤를 조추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상거가 이천 규비쯤 되게 하고 그것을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사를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일러 가로 되었냐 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라 함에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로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사실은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헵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정령이 쫓아냈을 줄을 이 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서 요단으로 들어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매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요 모아의괴류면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써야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 제사장들은 언약괴를 메고 백성 앞에서 행하니라. 요단이 몸에 꺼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그를맴 자들이 요단을 이르며그를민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심히 멀리 사르단에 가까운 아담의 변방에 일어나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여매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며 백성이 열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 궤를멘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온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으로 행하여 요단을 건너니라. 온 백성이 요단 건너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서되 백성의 매지파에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둘 열두를 취하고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의 유숙할 그곳에 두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매지파에한 사람씩 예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그 앞으로 들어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집파 수대로 각게 돌한 개씩 취하여 어깨에 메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 자손이 물어 가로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회 앞에서 끊어졌었나니. 곧언약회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영한 기념이 되리라 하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의 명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집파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열두를 취하여 자기들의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 있더라. 궤를 맨 제사장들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이르게 하시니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요단 가운데 섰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자손과 은하쇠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사만 명가량이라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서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해 그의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가라서대 증거궤를맨 제사장들을 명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하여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메 여호와의 언약궤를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 여전히 언덕에 넘쳤더라 정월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서, 열이고 동편 지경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그 요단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러, 가로대 후일에, 너희 자손이 그아에게 묻기를, 이 돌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자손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 마르게 하사 너희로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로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으로 여호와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하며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토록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